제육 정신희유분. 수보리 백불언 세존 파유중생 등문여시 언설장구 생실신부 불고수보리 막작시설 여래멸후 후 오백세 유지계수복자 어차장구 능생신심 이차위실 당지시인 불어 일불 이불 삼사오불 이종선근 이어 무량 천만불소 종재선근 문시장구 내지 일념생정신자. 수보리 여래실지실견 시제중생 득여시 무량복덕 하이고 시제중생 무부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무법상 역무비법상 하이고 시제중생 약심취상 즉위착 아인중생 수자 약취법상 즉착 아인중생 수자 하이고 약취비법상 즉착 아인중생 수자 시고 불응취법 불응취비법 이시의고 여래상설 여등비구 지하설법 여벌유자 법상응사 하황비법.